when you saw the Korean workers handcuffed and chained up in the U.S. just weeks after you had agreed to invest billions of dollars there, did you feel betrayed like so many people in this country now do? 우리 국민들이 어, 특별한 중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어, 외국에서 어, 체포되고 구금되는 이런 가혹 행위를 당한 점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매우 깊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미국 당국에서도 다행히 신속하게 감지를 하고 가능한 대안들을 지금 만들어내기 위해서 적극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충격적인 일이긴 하지만, 어, 대한민국 농, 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더 굳어진다. 또더 단단한 한미 동맹, 한미 관계를 위해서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신에게 어떤 일이 변했을까요? 아마 국내 기업들은 대미 투자에서 상당히 망설이는 경향이 생길 것 같습니다. 한미 동맹이라고 하는 한국과 미국 간의 관계가 크게 훼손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 책임입니다.